GTX가 개통될 경우 경기 지역 집값이 평균 12% 상승할 수 있다는 예상이 경기연구원에서 나왔습니다. 경기연구원은 경기 남부보다는 북부 지역의 상승 요인이 더 많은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경기 지역을 관통하는 GTX가 도내 아파트값의 최대 변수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경기연구원은 GTX 개통으로 경기 지역 평균 아파트값이 제곱미터당 50만 원가량 상승할 것이라는 예상을 내놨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대중교통 시간 단축입니다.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철과 광역버스에 GTX가 추가될 경우를 가정해 서울역과 강남역 도달 시간 변화를 분석한 결과 동두천이 37% 단축돼 가장 크게 개선되고 의정부, 양주, 연천 등 경기 북부 주요 도시가 20% 이상 단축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부에선 군포와 과천, 용인 기흥 지역이 약 10%가량 단축돼 상위에 올랐고 화성과 오산, 안산 동부 지역이 3%, 의왕과 수원 장안, 영통은 개선 효과가 거의 없는 지역으로 꼽혔습니다. 아파트 가격에도 영향을 미쳐서 교통 개선 효과가 높은 북부 지역의 경우 분석 대상 아파트 모두가 상승할 것으로 나타났고 남부에선 군포와 과천이 100%, 용인 기흥과 이천도 분석 대상 아파트의 90%가 가격 상승 요인을 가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대중교통 개선율이 낮은 화성과 오산, 안산 서부 지역은 80% 정도의 아파트가 영향을 받고 개선율이 미미한 수원, 장안과 영통은 소수의 단지만 상승 효과가 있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가격 상승폭도 북부 지역이 남부 지역보다 높아서 북부 지역의 아파트의 경우 제곱미터당 평균 128만 원, 남부 지역은 평균 34만 원가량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경기도 내에서 GTX의 영향을 받지 않는 아파트는 약 4채 중 1채, 27% 정도로 분석됐고 제곱미터당 10만 원에서 50만 원, 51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 상승 요인이 발생하는 단지가 각각 36%와 15%로 도내 아파트 단지의 약 절반에 달할 것으로 경기연구원은 내다봤습니다. 집값 상승률이 50%가 넘는 단지도 경기 북부의 경우 25%에 달하는 반면 남부는 1.4%에 불과할 것으로 예측해 큰 대조를 보였습니다. 경기연구원은 현재 경기 남부 지역의 70% 수준인 경기 북부 지역 아파트 값이 GTX 개통으로 경기 남부의 84% 수준까지 근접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